해오름 선교방송 제육십팔 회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먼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. 묵도하시겠습니다.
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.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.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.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해오름 선교방송 제육십팔 회 찬양과 경배를 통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하나님 귀한 시간 영광 받으시고 기뻐 받으시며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왕 되신 하나님으로부터의 축복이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와 존귀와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